안녕하십니까 피터팬 여러분, 통찰 음식 성애가 전문의 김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우유입니다. 우유가 어떤 사람은 좋다, 어떤 사람은 해롭다, 이런 감론 을박이 많죠. 이 소비 자입장에서는 무엇이 옳은가 궁금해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 편으로 나눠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우유가 좋다 나쁘다 이분법적인 논리보다 우유가 어떻게 만들어져 왔고, 우유가 어떤 물질이고, 어떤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나왔는지를 좀더 중도적 입장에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유는 사람들이 언제부터 먹게 되었을까요? 이 기록을 보면, BC 8000년경, 약 지금부터 9000에서 만 년경이죠. 신석기 시대부터 우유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즉, 구석기 시대는 수렵 채집인데, 어, 신석기 시대부터 가축을 집에서 기르게 되었죠. 이런 기르다 보니까 소도 기르게 되고 그때부터 우유를 먹기 시작인 것 같습니다. 젖소가 있어야지 우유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자가소비용으로 있다가 유통경로의 확장으로 인해서 전 세계로 보급이 되었죠. 그것이 19세기 영국에서 일어난 산업혁명입니다. 영국에서 철도가 만들어지고 좀더 빠른 보급이 되다 보니까 빨리 상할 수 있는 우유를 좀더 보급이 될수 있는 방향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름에도 불구하고 좀 늦어진 이유는 결국 우유를 담는 포장 기술에 위생 문제가 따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멸균하는 방법에 해서 시간이 좀더 걸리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1900년도 지나서야 겨우 이제 보급이 조금씩 전 세계로 퍼지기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파스테르가 저온 살균법을 개발하였고 나중에 고온살균법도 개발이 되어서 유리병에 담아서 고온멸균을 하게 되면 오랫동안 우유를 먹게 될수 있기 때문에 국제적인 보급에 좀더 파급 효과를 가지게 된 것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937년에 경성우유, 서울유의 전신이죠. 이 낙농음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고, 우리나라에서도 1960년대 보릿고기를 지나면서 영양을 공급을 하기 위해서 낙농정책을 실시하면서 낙농산업이 좀더 성장기를 맞은 것 같습니다. 이런 우유를 우리가 왜 먹게 될까요? 우리가 우유는 몸에 좋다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엄마는 신생아에게 젖을 주고, 소도 송아지에게 젖을 주게 되겠죠. 그런데 엄마가 신생아한테 젖을 줄때 이런 시기가 예를 들면 6개월에서 2년 정도 한정이 되다 보니 좀더 애를 더 크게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젖이 나오지 않고, 그러다 보니 사람이 젖이 아닌 동물의 젖을 먹이게 되고, 현대산업이 되면서 외모에 대한 가슴에 대한 모양에 대해서 신경 쓰게 됩니다. 아무래도 젖을 주고 나면 가슴이 처질 수 있다는 그런 속설을 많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미용적으로도 기능적으로도 자기 아이에게 계속 젖을 줄려는 그런 욕심이 우유의 산업화가 좀더 크게 된 계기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러면 이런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는 이런 우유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될까요? 우유는 소의 젖이죠. 이런 소의 젖은 임신을 했었을 때만 나옵니다. 사람의 젖도 임신을 하고 나서 아기를 출산하고 나듯이 송아지를 출산하고 나면 우유가 소의 몸에서 나오게 되겠죠. 그런데 이런 우유를 기업 입장에서는 계속 생산량을 늘려야 되다 보니 최대한 그 분만하고 나서 쉬는 시간의 텀을 줄이고 최대한 우유의 생산량을 줄이려면 임신과 출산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일찍 소를 임신시켜야 되다 보니 생후 15개월 정도 우리 나이로 따지면 사춘기. 되면서 발정이 일어나서 난자 그리고 자궁이 제대로 기능을 할수 있다고 판단됐을 때부터 임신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자연 교배를 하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비효율적일 수밖에 없으니까 사람이 수컷의 정액을 채취를 해서 암컷의 자궁경부에다가 손으로 직접 주입을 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강제적으로 임신을 시킵니다. 이런 임신을 할수 있는 가장 어린 나이에 강제 임신을 시키고 나서 약두달 뒤에 다시 강제 임신을 시키게 됐죠. 이런 식으로 임신과 출산을 계속 반복해서 최대한 우유의 생산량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기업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는 영혼도 모르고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면서 자기 뜻과는 관계없는 우유를 사람들을 위해서 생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자궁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고 이런 자궁이 약해지게 되면 기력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 질병에 시달릴 가능성이 많고 우유의 생산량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소는 일반적으로 태어나면 20살까지 키울 수 있다고 알려져 있긴 합니다만 이렇게 우유를 질적으로 생산을 많이 하려고 하면 노화나 질병에 걸리게 되면 실제 7년에서 10년 밖에 소가 쓰이지 못하고 우유를 젖소가 생산을 못하게 되면 농가에서는 우유를 생산을 못하는 젖소는 도살할 수밖에 없게 되는 왜냐하면 비즈니스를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우유를 우리가 많이 먹게 됨으로써 이런 도살되는 소들이 많아질 수 있다. 이런 생각도 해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건강하게 소를 키우려 하더라도 이런 우유 생산량을 기업에서는 최대한 많이 하도록 해야 되다 보니 그냥 자연 임신으로 인한 우유 생산보다는 좀더 많은 우유 생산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인공호르몬 RBST라는 유전자 조작을 한 성장 호르몬을 주입하게 됩니다 이런 성장 호르몬을 주입을 해야 젖을 준비하는 세포가 점점 줄어드는 일을 막고 젖을 생산하는 세포가 늘어나기 때문에 우유 생산량을 좀더 많이 늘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강제적으로 인공 호르몬 주사를 소에게 주사를 하게 되면 유선은 젖을 짜는데 굉장히 피로해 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유선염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유선염에 걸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또 항생제를 투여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소위 사료에 항생제를 섞는다든지 주사를 이용한다든지 해서 이런 유선염을 막게 됩니다. 유선염을 미리 막지 않으면 우유에 고름이 생기기 때문에 우유의 질 하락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항생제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무항생제 우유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 말은 이제까지 먹었던 것은 항생제 우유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우유를 생산하는 소의 일생을 보셨으면 소가 먹는 음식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소가 살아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우유를 생산하기 때문에 어떤 사료를 먹는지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최근에 목초우유라는 얘기를 심심찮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목초를 먹고 자라는 우유는 맛이 좀더 싱그럽고 싱싱한 느낌이 드는데요. 결국 소가 어떤 것을 먹었냐에 따라서 이 우유의 맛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처음부터 이런 목초를 먹였을까요? 아무래도 소가 어떤 것을 먹든 우유만 생산하면 된다는 생각에 처음에는 사료에 비용을 그렇게 투자를 하지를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료들은 대부분 풀이라든지 아니면 곡류 또는 목초 등이 되겠는데요. 이런 실제 자연에서 난 곡류나 목초 등을 쓰는 것도 감당이 안 돼서 어떤 곳에서는 합성 옥수수를 쓰는 곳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자연에서 난 풀이라도 생각을 해보시면 이것을 유기농으로 키웠을 경우는 상당히 적겠죠. 새고 나서 우리가 식물을 유기농으로 먹는다, 자연재배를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 것. 결국 사람들도 농약을 먹어왔었는데, 하물며 동물은 당연히 이런 목초에는 농약이 배어있을 수 밖에 없을 것입니다. 결국 그 농약은 우유에 나올 수 밖에 없는 것이고, 사람이 먹게 될수 밖에 없게 되겠죠. 그전 시간에 농약에 관련된 비소에 관련된 것을 얘기를 드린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농약은 알세닉이라는 비소가 상당량 존재합니다. 이것은 사약의 주성분이죠. 결국 우유를 통해서 사약의 주성분을 조금씩은 먹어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소의 사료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 농가의 인식이 되었을 것이고 그래서 요즘 보면 무항생제 또는 목초우유, 이런 유기농 우유, 이런 말들이 점점 나오는 것은 결국 소비자가 그런 것을 원하기 때문에 농가도 기업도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즉 우유를 먹을 때 내가 먹는 우유를 생산한 소는 과연 어떤 사료를 먹으면서 커왔을까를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뜻이죠. 다음은 소가 먹는 것 말고 소가 배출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볼까요? 소의 배설물은 이런 고체인 대변과 액체인 소변 그리고 기체인 방귀 트럼 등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배설물, 액체와 고체의 배설물은 예를 들면 우유 1 리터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 소는 거의 3배 가까운 3리터에 가까운 배설물을 배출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즉 우유 생산이 많아질수록 배설물은 그 3배 정도를 우리가 처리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농가에서는 배설물 처리 시설 그리고 배설물의 처리에 대한 것에 굉장한 곤혹을 겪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대부분은 퇴비로 많이 쓰게 되는데 퇴비를 쓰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 이 배설물 안에 질산염이 섞여 있습니다 이 질산염은 공유, 즉 단백질을 소에 많이 먹이다 보니까 이런 단백질에 아미노산기가 있고 이, 이 아미노산에 포함되어 있는 질소화합물 즉 질소가 포함되어 이 있는 것이죠 이 질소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결국 질산염을 만들게 되는데 이 질산염은 식물을 통해서 결국 우리가 다시 그 질소를 먹게 되는데 아질산염 나이트라이트 형태로 먹게 됩니다. 그럼 이 아질산염은 산소 운반을 방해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산소 운반을 방해하다 보니까 조직에 원활한 영양 공급에 방해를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WHO에서는 이 아질산염을 발암물질 의심 물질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결국 배설물로 인해서 우리가 좀더 깨끗한 식물을 못 먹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젖소가 내는 이런 배설물, 방기 트럼 등 메탄가스 이런 모든 것들이 탄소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탄소가 굉장히 많이 배출이 됩니다 어, 일반적으로 젖소가 우유를 이렇게 집단 사육을 하지 않았다면 탄소 배출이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았겠지만 우유를 찾는 그리고 고기를 찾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졌기 때문에 소의 집단 사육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엄청난 탄소 배출로 인해서 기후 온난화 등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럼 소가 이렇게 사료를 먹고 배출하면서 짠이 우유가 실제 사람한테 먹기 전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될까요? 첫 번째는 우유 있는 균을 주기 있겠죠? 이 균을 죽이는 방법은 좋은 살균법과 고온 살균법이 있습니다. 좋은 살균법은 우유 맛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할수 있지만 고온 살균법은 유통기한이나 보존기한은 많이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지만 우유 맛에 변화가 생기고 우유 맛이 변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우유 첨가제를 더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B와 C가 파괴되기 때문에 이런 비타민의 손실도 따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멸균을 위해서 우유의 온도를 올리면 우유에 있는 베타 락토글로빌린의 단백질 변성이 생겨서 이 변성으로 인해서 우유의 크림증이 생기게 되고. 이 크림층을 걷고 나서 지방 덩어리가 소젖꼭지에 펌프질을 한 것으로 인해서 지방 덩어리, 팩글로빌이 터져서 지방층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지방층을 다 걷어내고 나면 지용성 비타민, 예를 들어서 비타민 A도 소실되기 때문에 일부 지방층을 남겨놓기도 하고 또 지방이 다이어트에 안 좋다고 해서 무지방층을 하게 되면 또 맛이 닝닝해지는 그런 단점도 생길 수 밖에 없겠죠. 오늘 어떠셨습니까? 이런 우유는 단순히 우유의 단면만을 생각하지 마시고 우위의 시간적 관점, 호가 어떤 사료를 먹고, 어떻게 키워져 왔고, 그리고 어떤 배설물을 통해서 이런 우유를 얻어왔는가 그리고 이런 질병을 막기 위해서 이 우유에 우리 각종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단백질, 락토스 같은 영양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유의 생산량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호르몬 주사라든지 그래서 유선염을 막기 위한 항생제라든지 소의 사료에서 포함된 많은 농약이라든지 우유에 좀더 맛을 주기 위해서 각종 첨가제를 섞인 우유의 맛과 영양분만 생각해야 될 것이 아니라 소가 어떻게 이 우유를 만들게 됐는지를 생각하면서 먹는다면 좀더 중도적 입장에서 우유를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우유를 먹게 되면 우유를 많이 먹을수록 젖소는 많이 생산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환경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는 사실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오늘은 우유를 좀더 시간적 그리고 공간적으로 통찰적으로 보는 시각을 가져봤고요. 다음 2부에서는 우유가 어떻게 우리 몸의 건강에 미치게 되는지 우유와 건강에 관련된 것을 좀더 집중적으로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